가나봐라 가나봐라 칠보산에 가나봐라 가나봐라. 그래도 갑니다. <laughs> 아, 여기가 각연사입니다. 천년고찰 충북 괴산군에 있는 각연사. 자, 저기 보이는 게 칠보산인데요. 778m예요. 저기 7가지 보물이 숨겨져 있다고 칠보산이라고 했는데, 제가 그 보물을 찾으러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정식 주차장은 저 아래에 있는데요. 저는 이제 동네 사람이라고 여기다 주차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실 때는 저 아래 주차장에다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올라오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와 같이 눈 덮인 칠보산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칠보산을 등산하겠습니다. 아, 각연사에서 여기까지 500m 정도 올라왔어요. 여기서 이제 칠보산 올라가는 길이 두 갈래 길이 있는데, 먼저 청석재로 이렇게 가면요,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죠. 여기로 가면은 청석재까지는 1.2km, 칠보산까지는 1.8km. 여기가 최단 거리의 코스입니다. 제가 이제 지금 일로 올라갈 거예요. 여기 청석재로. 그러다가 이제 여기 활목재로 내려올 거예요. 활목재까지는 1.5km, 칠보산까지는 2.3km. 그러니까 확실히 멀죠. 자, 여길로 이제 내려올 겁니다. 여기 가다 보면 통일대사비 탑비라고 저기 보이는 게 그거예요. 눈이 좀 많이 왔어야지 푹푹 빠지면서 가는데, 에이, 이 정도라 좀 실망이야. <laughs> 실망이야. 그 다음에 이제 각연사에서 그 뭐죠? 칠보산 올라가는 길에는 부도탑 가는 길 해서 1.2km 여길로 올라가면은 또 큰 탑이 있어요. 이것도 지방 무슨 보물이야.
그래서 각연사에는, 아니 칠보산은 7가지 보물이 있다고 해서 칠보산이라고 합니다. 제가 칠보산 올라가서 7가지 보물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저 멀리서 각연사의 목탁 소리가 들려오죠. 아, 안전산행 하겠습니다. 여기가 청석재입니다. 각연사에서 1.7km 올라왔어요. 그럼 칠보산 정상까지는 0.6km 남았고, 여기서 이제 떡바위로 내려간다면 2.1km. 자, 여기가 청석재입니다. 제가 각연사에서 올라왔는데 그럼 1.7km 동안에 한 50분 정도 올라왔어요. 아주 뭐 장관이죠, 장관. 야, 인마, 그게 뭔 장관이야? 차관이지. 차관도 안 되잖아. <laughs> 그럼 국장? 아, 눈이 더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이 정도에서 그쳤습니다. 여기는 이제 속리산 국립공원 지역이라 곳곳에 이제 여러 가지 안내 표시판이 많습니다. 음주금지 뭐 비롯해서 여러 가지 산불 조심을 위해서 제약 조건이 많은데 지켜야 되겠죠. 자, 여기부터는 제가 이제 미끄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이젠을 착용했습니다. 아이, 이젠 출발이야. 저기 보이는 곳이 각연사입니다. 각연사. 천년고찰 각연사. 그 맨 앞쪽에 있는 게 비로전. 저기에 그 보물 344호인가? 비로나 자불. <laughs> 그리고 좌측에 있는 게 대웅전. 그 다음에 비로전 뒤에 새로 짓고 있네요. 옛날에는 산신각이라고 있었는데 저게 새로 증축하는 중입니다. 자, 요거는요, 제가 지금 칠보산 올라가는 길에 5배로 확대한 거예요. 5배로. 자, 이게 이제 1대1로 된 겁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3시가 좀 넘었는데 참 그 자리가 오묘하죠. <laughs> 저쪽에 뒤에 있는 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 <laughs> 덕가산, 덕가산. 저쪽에 있는 게 보개산. 이 바위 뒤에 제가 올라가는 게 칠보산. 그래서 그 각연사에서 바라보면은 세 개의 산의 꼭지점이 바로 저 자리랍니다. <laughs> 풍수지리설을 믿는 사람들이 얘기하기 참 좋은 곳이에요. 그리고 저렇게 따뜻하잖아. <laughs> 저런 곳에 각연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올라가는 길에 각연사가 제일 잘 보이는 곳에서 제가 각연사를 소개했습니다.
드디어 칠보산 정상에 올랐습니다. 778m. 이렇게 바람이 세게 불면은 제가 말을 해도 말이 깨지더라고요. 아까 그 라이브 할 때 영상이 깨진 게 그런 것 같아요. 기지국이 곳이라 깨지지 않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안 터지는 충북 괴산군 칠성면에 있는 거예요.
또 다른 데도 칠보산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활목재
절말 휴게소 내려가는 길이고요.
여기는 제가 올라왔던 청석재로 올라오는 길, 떡바위로 올라오는 길, 그 길입니다. 정상인데 이쪽으로 한 10m
가면은 전망대가 있어요.
제가 그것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멋진 곳이라. 3시가 넘다 보니까 사람들 한 사람도
없어. 나 홀로 외로이 즐겁게 행복하게. 콧물이 줄줄 나와.
칠보산에서 바라본 전망. 자, 여기가 장성봉 915m, 대야산 931m, 옥녀봉 599m. 갈론에서 올라가는 길이죠. 군자산 칠성에서 올라가는 거고, 보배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보개산이라고도 하는 각연사 앞에 있는 산입니다.
아, 이쪽도 이제 거꾸로 치면 저기가 군자산이고 저기 대야산이고 그런데 역광이라 그쪽에는 별로고요. 이쪽 경치가 대단히 좋죠. 바람은 찬데 그래도 이 정상에서 바라보는 이 맛 때문에 그죠? 겨울 산행하는 거죠. 눈 산행도 그렇고 너무 좋습니다. 할 말이 없네. 할 말이 없네. 할 말이 없어. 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제 청석재까지는
아이젠을 안 하고 올라왔어요. 근데 청석재부터는 아이젠을 했는데
조금 불편하긴 하더라도 아이젠 하니까
그죠? 덜 미끄러져요. 그러니까 겨울 산행 하실 때는 항상 아이젠 하셔갖고 안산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멋있죠?
눈꽃이 하얗게 피었어.
아, 눈이 더 많이 왔으면은 좋았을 텐데. 그냥 보시면서 힐링하세요. 내가 국민학교 다닐 땐가? 그렇죠.
70, 내가 <laughs> 모르겠어. 76년도에 국민학교 졸업했나? 중학교를 졸업했나? 어쨌든 국민학교 때 그 음악 시간에 배운 노래가 저 산 저 멀리 저 언덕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걸 선생님 가르쳐 주셨는데 음악 책에는 안 나오는데 이제 야매로 <laughs> 가르쳐 주신 거죠. 산에 올 때마다 그 노래를 가르쳐 주시던 선생님 얼굴이 떠오릅니다. 아직도 생존해 계신데 건강하게 잘 사셔야지. 그렇게 좋은 노래를 가르쳐 주셨는데. 근데 내가 묻고 싶은 게 있었어요. 뭐냐고요? 정말 저 산 저 멀리에 누가 살고 있죠? 어느 님이 사시는지 대답 좀 해주세요. 애타게 애타게 기다리고 있어요. 자, 이제 활목재에 왔습니다. 여기 이제 마지막 코스가 되겠죠. 활목재. 여기서 여길로 내려가면은 절말 쌍곡 계곡 가는 길이에요. 쌍곡 휴게소 3.6km, 그 제일 먼 길이죠. 그런데 아무도 안 가서, 아, 여길 가야 되는데. 근데 제가 차가요 각연사 있어서 못 가요. 가고 싶은데. 칠보산 정상까지 0.7km, 제가 700m 내려왔고 각연사까지는 2.1km 이렇습니다. 그러면은 아, 참고로 여긴 탐방로가 아니에요. 이쪽에는. 저기 여기로 가면은 입석, 그래서 뭐 그 연풍 쪽으로 가는 길이고, 자, 제가 내려갈 곳은 이곳입니다. 어디서 본 듯한 산이죠. 말소리가 깨질 것 같아. 바람이 세서. 여기 오니까 왜 이렇게 추운 거야? <laughs> 그냥 내려갈게요.